우리가 인생 살아가면서 믿음 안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인생을 살아간다고 하지만, 믿음의 고백을 한다고 하지만, 어, 우리가 정말 악한 귀신을 믿는 것인지, 그 믿음의 대상이 악한 귀신을 믿는 건지, 정말 살아계신 참 진리이신 하나님을 믿는 것인지, 에, 이것을 구분 못하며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. 힘들고 어려울수록 이 믿음의 본질에 대해서 분명히 하고, 믿음의 본질을 분명히 하고, 믿음의 플러그를 꽂는 귀한 신앙생활을 해야 되겠습니다. 사람을 의지하고 돈을 의지하고 환경을 의지하고 백을 의지할 게 아니라 하나님께 올인하라. 하나님께 모든 것을 걸고 하나님 중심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. 할렐루야. 신약성경 마, 아, 마가복음 오 장에 보면은 아주 재미있고 흥미로운 이야기가 있습니다. 굉장히 그 감동적인 드라마와 같은 이야기가 마가복음 오 장에 있는데 빨리 한번 찾아봐야지. <laughs> 여러분 관심을 가지시고 이, 이 성경을 읽으시면은 굉장히 은혜가 되고, 어, 하나님께서 주님의 뜻을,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. 마가복음 오 장에 보면은 이 두 가지 사건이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. 열두 살 먹은 야이로의 딸이 죽은 이야기, 또 십이 년간 혈루증을 앓아오던 여인의 이야기가, 어, 연속해서 드라마 형, 드라마 형식으로, 어, 문학적인 기법으로는 이제 삽입형 방식이라고 그러는데, 이 두 개의 이야기가 연관되어서, 어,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성경을 읽고 말씀을, 어, 들을 때마다 막연히 듣고 막연한 생각을 할 게 아니라 연구를 해야 돼. 연구. 성경 말씀을 연구하고 성경 말씀을 암송하고 성경 말씀을 묵상하고 그러는 가운데서 주님의 뜻을 깨닫고 우리가 귀한 인생을 살아나가야 되겠습니다. 이 마가복음 오 장에 보면은 상징적인 단어들이 많이 등장을 해요. 그러니까, 어, 문학적인 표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참 수지 맞은 거예요. 야, 좀 이거 마가복음 오 장 너무 좋네 하면서 <laughs> 여기에 보면 이제 그 십이, 십이, 십이라는 숫자가 강조되고 있는데, 십이 년 동안, 어, 혈루증 걸린, 어, 딸, 또 십이 년이 되어서 죽은 딸, 이것이 서로 이제 연관이 되면서 기술이 되고 있습니다. 이 십이, 에, 숫자로 십이, 십이라는 숫자가 강조가 되어 있고, 또 하나는, 첫 번째는 십이라는 숫자이고, 두 번째는 딸, 아, daughter죠, daughter. 영국식 발음은 daughter 이러고, 이러고 미국에서 이제 daughter라고 그러는데 <laughs> 딸. 이게 이제 헬라어로는, 어, 티가 테르라는 말입니다. 티가 테르.
이 마가복음 오 장에 십이라는 숫자와 딸이라는 단어가 흥미있게 연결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예수님이 열두 살 먹은 자기의 딸이 죽게 되었다는 그 회당장 야이로의 간청에 따라서 급히 길을 가고 계셨는데 그때 순간적으로 십이 년 동안 혈루병을 앓은 그 여인이, 혈루병을 앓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고 병이 낫는 기적이 발생합니다. 그 한편에 재미있는 연속극을 상상케 하는 아주 아이러니한 이야기가 적혀 있는데, 여기 혈루병을 앓았던 여인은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병이 낫는다는 소문을 듣고 사람들의 싹 틈에 끼어가지고 아무도 모르게 살짝 그 주님의 옷을 만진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이제 예수님의 바로 옆에 있던 제자들도 모르게 감쪽같이 이루어졌는데, 예수님이 계시고 수많은 군중들이 이렇게 막 그 운집을 해가지고 움직이고 있었는데 예수님의 제자가 예수님 바로 곁에 계셨단 말이에요. 근데 그 여인이, 혈루병 앓던 어린 여인이 슬그머니 와가지고 예수님의 옷자락을 싹 만지고 병이 낫다는 얘기입니다. 근데 제자들은 뭐 그런 걸 전혀 의식을 못했고, 예수님은 어, 이 일을 아시고 누가 내 옷을 만졌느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이때 이 여인이 더 이상 숨기지 못하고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서 자기에 관한 모든 것을 말씀드렸습니다. 이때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세요. 딸아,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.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 혈루병 앓던 여인을 축복하셨습니다. 이 혈루병을 앓던 여인이 낫게 된 원인이 뭘까? 십이 년 동안 어, 의사란 의사는 다 찾아다녔는데 어떤 의사도 치료하지 못했던 혈루병이 어떻게, 어떻게 치료될 수 있었을까? 옷자락을 만졌으니까 치료됐죠. 바로 이렇게 대답하시는 분이 계시네요. 정답 같지만 땡 <laughs> 틀렸어요. 옷자락을 만졌기 때문이 아니라, 우리 보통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. 옷자락을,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는데 예수님의 옷을 찾자. 그 옷만 만지면 어, 세상의 모든 병이 다 낫는다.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. 세상 사람들은. 옷자락을 만졌기 때문에 이 여인의 병이 낫는, 나았느냐. 어, 이렇게 생각한다면은 이게 바로 미신이야. 이거야말로 미신이죠. 그런데 믿음 때문에 치료가 되었다. 이렇게 하면은 이게 이제 하나님의 능력으로 병 치유가 된 것입니다. 이 여인의, 여인의 작은 믿음이 십이 년 동안 어떤 의사도 치료하지 못했던 이 고질적인, 고질적인 병을 낫게 한 것입니다. 우리가 이 마가복음 오 장을 통해서, 어, 깨달음을 얻는다 그러면은 이 성경 말씀 아무리 많이 알아도 한 가지라도 실천하지 않으면 이게 아무런 소용이 없구나, 이걸 알게 됩니다. 성경 말씀을 실천하지 않으면 이 믿음이 헛된 게 되는 거예요. 말씀대로 살아라! 말씀대로 살아라.
하나님의 능력은 작은 하나의 말씀을 적용하고 실천할 때 기적처럼 나타난다. 이 사실을 믿어야 되겠습니다. 사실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게 이 여인이 소문으로 알고 있는 거에 비하면 엄청나게 많아요. 이 메시지 들으시는 분들 가운데서 교회 다니신 지 오래되신 분도 있고 교회 다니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도 계시고 교회를 안 다니시고 그냥 막연히 여인처럼 예수님에 대한 소문만 가지고 <laughs> 이게 무슨 얘기를 하나 하고 궁금해서 이제 들으시는 분도 계실 텐데, 예수님과 하나님에 대해서 그렇게 많이 아는데 성경 지식은 그렇게 해박한데 삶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질 않고 헛된 생활을, 헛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는 것입니다. 우리가 인생 살면서 믿음 생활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 그러면은 그 말씀을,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그 말씀을 의지해서, 말씀을 의지해서 주님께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. 더 나아가서 그 말씀을 적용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. 마가복음 오 장 이십오 절로 삼십사 절에 나오는 이 혈루병 여인은 인생의 장벽에 부딪혔지만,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막장까지 갔다고 그러잖아요. 우리가 어, 세상 말로 인생의 막장까지 갔는데 인생의 그 장벽에 부딪혔지만 예수님으로부터 구원을 받았다. 왜냐하면 예수님은 생명의 근원이 되시기 때문입니다. 성경에 보면 이 마가복음 오 장 일 절에 보면은 열두 해를 혈루병을 앓아온 여인이다, 여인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. 십이 년, 십이 년 동안 열두 해를 어, 병을 앓았다. 십이 년 동안 어, 병치레를 했다. 한마디로 얘기하면 불치병이라는 얘기예요. 불치병. 그러니까 이게 성경 말씀이 읽으면 읽을수록 그 문학적인 표현이 많고 그 깊이 있는 내용이 많아요. 그러니까 학식이 부족한 사람이 성경을 많이 읽으면 학식이 풍부해지고, 어, 지혜가 넘치고 영생을 얻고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. 여기서 이제 십이라는 숫자가 이 히브리인들이 이 숫자에 대한 관념이 큰데 우리나라도 그렇죠. 한국도 보면은 뭐 사자, 죽을 사자, 뭐 칠은 뭐 럭키 세븐 뭐 이러면서 그 숫자에 대한 그 집착이 큰데 이 히브리인들의 이 숫자 개념으로 볼 때 십이라는 숫자는 완전수예요. 십이, 열두 지파, 열두 제자, 이런 십이가 완전수란 말이에요. 완전수를 의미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귀한, 아, 귀한 믿음을 가진 그 장로님이나 권사님들, 목사님들 이렇게 보시면은 무슨 물건을 사거나 뭘 할 때 보면 그, 어, 히브리인들의 그 숫자 개념대로 그걸 하는 경우가 많아요. 가급적이면 여섯 개 하지 말고 일곱 개, 하나를 더해서 일곱 개를 한다든가, 아, 육보다는 사자보다는 조금 세 개 더 채워서 칠을 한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어, 히브리인들의 숫자 개념으로 볼 때 이 십이라는 숫자는 완전수인 동시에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성, 어, 섭리의 성취를, 어, 나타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
십이 년 동안 혈루병에 걸렸던, 어, 그 여인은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치유사역에 의해서 치료되기까지 철저하고도 완벽한 고난의 순간들을 보냈다. 이 메시지를 십이라는 숫자가, 어, 알려주는 거예요. 혹시 이 메시지 들으시는 분들 가운데서 치명적인 고난의 순간을 맞이한 분들이 있다 그러면은 이 마가복음 오 장 이십오 절로 삼십사 절 말씀 읽으면서, 어, 빨간 펜으로 밑줄도 쫙 그시고 큰 목소리로 세 번 읽으면서 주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. 할렐루야! 여기서 십이 년은 인간의 한계를 의미합니다. 십이 년은 십이 톤의 무게로 이 여인의 가슴을 내리 누르고 있었습니다. 이 십이 년은 길고 긴 어두운 터널이었고 피눈물의 세월이었고 이 피를 밑으로 쏘는 이 혈루병, 이제 하혈병인데, 예, 유대 사회에서 여자로서는 가장 부끄럽게 여기는, 어, 치명적인 병이었습니다. 그래서 율법에 보면은 부정한 것으로 규정이 되어서, 어, 이혼 사유가 돼. 이혼 사유. 어, 지금 쉽게 우리가 말하면 자궁암의 일종인데 전해지는 그 전설에 의하면 이 여인의 이름이 베로니카라고 합니다. 이 베로니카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에 오르실 때, 에, 언덕에 오르시면서 넘어질 때 그 얼굴에 맺힌 땀방울을 자기의 손수건으로 닦아주었던 여인, 에, 베로니카라고 전설은 말하고 있습니다. 그 손수건에 거룩한 예수님의 얼굴에 흔적이 새겨졌다는 말도 있는데 마가복음 오 장 이십이, 이십육 절에 이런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나빠졌다. 지난 십이 년간 이 여인은 인간의 온갖 방법을 다 써봤지만 뾰족한 수가 없었다. 이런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. 당시에 이 이스라엘의 혈루병 환자를 치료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이제 민간요법이라고 그러죠. 그 중에 한 가지는 이제, 한 가지는 이제 나귀의, 나귀의 똥 속에 소화되지 않은 보리알을 찾아내서 볶아 먹으면 낫는다. 이제 말은 쉬운데 뭐 엄청난 얘기네. 나귀의 똥 속에 소화되지 않은 보리알을 찾아내 가지고 그걸 볶아 먹으면 낫는다. <laughs> 이게 이제 첫 번째 민간요법이고, 두 번째 민간요법은 이제 타조알을 천에 싸가지고 타조알을 천에 싸서 품에 넣고 다니면 낫는다. 한마디로 이 여인은 고생이란 고생은 다 해봤는데 모두가 다 헛고생이었습니다. 우리가 이제 흔히 하는 말로 병도 삼 년 앓으면 거지가 된다, 알거지가 된다 이런 말이 있는데 이 여인은 십이 년 동안 의사란 의사는 다 만나보고 약이란 약은 다 먹어보고 미신에서부터 민간요법이라는 건 다 해봤는데 이제 돈은 돈대로 다 탕진하고 파산지경까지 이르게 돼서, 어, 막장까지 이르게 된 거예요, 이 여인이. 그러니까 이 여인이 약을 잘못 썼는지 돌팔이 의사를 만났는지 병이 더욱더 악화되었다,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.
우리가 인생 살면서 사람을 가장 허탈하게 만드는 일, 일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이 여인처럼 고생해도 안 될 때, 아무리 아무리 고생하고 애쓰고 막 그렇게 해도 되지 않을 때, 피와 땀을 흘려도 아무런 소득이 없을 때 인간은 허탈합니다. 손과 발이 닳도록 노력해도 소용이 없을 때 기진맥진해지는 거죠. 아무리 노력을 해도 좋은 결과가 없을 때 위기에 봉착하게 됩니다. 마가복음 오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예수님의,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었다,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여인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습니다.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보면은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, 이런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, 이 혈루병 여인은 들은 것이 에, 주님에 대해서, 하나님에 대해서 들은 것이 머리로 간 게 아니라, 지식으로 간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갔단 말이에요. 마음으로. 그리고 그 마음 속에서 믿음을 품었다. 자, 오늘 이 메시지 들으시는 여러분들 마음속에는 무엇으로 지금 충만해 있습니까? 우리가 인생 살아가면서 말씀을 의지해서 주님께 나아가고 말씀을 적용해서 인생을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대합니다.